수만 명의 앨버타인이 이미 수요일까지 두 번째 COVID 십구 백신 접종을 예약했으며 사백십 명의 새로운 COVID 십구 사례와 네 명의 새로운 사망자가 보고되었습니다. 현재 앨버타 지역에는 육천삼백오 건의 활성 사례가 있습니다. 유월 일일 현재 사백삼십오 명이 입원 중이며 백이십이 명이 중환자실에 입원하고 있습니다. 이는 전날보다 다섯 명 적습니다. Alberta Health 대변인은 Jason Kenney 총리가 삼월에 첫 번째 접종을 받은 앨버타인들은 화요일에 이 차 접종을 위한 십이만 건의 예약이 이루어졌다고 말했습니다. 사월에 첫 번째 예방접종을 맞은 사람들은 유월 십사일에 이 차 접종을 시작할 수 있고, 오월에 예방접종을 받은 사람들은 유월 이십팔일부터 이 차 접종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이백팔십만 회 이상의 COVID 십구 백신이 투여되었으며 앨버타 인구의 육십사 퍼센트가 최소 한 번의 백신 접종을 받았으며 적격 인구의 십 점 칠 퍼센트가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았음을 의미합니다.